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요일이고 지금은 2시가 다 돼가는 시간. 늦게까지 푹 잠을 자고 이제야 준비를 다 했어요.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반갑다.
아니, 손이 너무 차가지고.
나 손 수족냉증. 저쪽 지금? 안녕?
서디페.
서디페 갔습니다.
그래가지고 쪽에 계속 찍는 거야? <laughs> 여기 들어가면 돼. <laughs>
취하고 싶다.
왜 이렇게 눈치 봐?
너무 열심히 눈치 안 보여.
<laughs> 약간 얼굴이 안 보인다. 저쪽에서.
계속해서 같은 액션만 반복하고. 이쪽을 맡아보고 싶은데.
같은 양이야, 같은 양.
아, 그렇네. 근데 이건 가격이 어떻게?
저 집에 가볼까?
저는 오늘 서울 디자인 페스티벌에 놀러 갔다 왔어요. 가서 진짜 소소하게 구매한 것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가서 재밌는 영상을 좀 찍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민폐될까봐 찍지 못했어요. 구매 목록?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너무 귀여운 크리스마스 카드 이거랑 스티커 귀엽죠? 이거랑.